음, 여기가 어, 한국 자전거 기술 학원, 한국 자전거 기술인 협회. 여기서 제가 어, 자전거 정비사 어, 일 급, 이 급을 받았고요. 예, 교육 수강을 했죠. 여기가 교무실이고, 예, 어, 교무실, 사무실이고, 이렇게 쭉 오면은, 쭉 들어가면은 여기가 기자재실, 기자재실이라서 뭐, 뭐 쓰는 자전거들, 뭐, 뭐 실질적으로 타시는 자전거도 있고, 이거는 선생님 자전거, 어, 그 데로사 거, 캐논데일 뭐 저거는 뭐 그냥 교재고, 요거는 예티, 어, 올마운틴 같은데 올마운틴 삼십 주년 모델이라고, 삼십 주년이라고 써 있어요. 여기 보면은 여기 삼십 주년, 어, 기념판 모델, 아, 다운, 어, 올마? 올마운틴? 다운힐은 아니고 올마운틴 자전거고, 뭐, 어, 이거는 제 자전거. 이거는 제가 타고 다니는 자전거. 예. 요거 타고 이제 집에서 여기까지, 예, 수업 들으러 오죠. 수업 들으러 오고, 이렇게 하면은 우측에 기자재실 있고, 이렇게 쭉 들어가면은 여기는 어, 휴게실. <laughs> 휴게실이라서, 예, 여기는 누가, 어, 그냥 뭐 커피 마시고, 어, 코로나고, 예, 분해 다 해놓은 거고, 뭐 이쪽에서는 뭐 커피 마시는 거 있고, 뭐 이렇게 있고, 쭉 가면은 이거는 같이 공부하는 수강생 자전거. 이렇게 해서 제 자리는 첫 번째고, 예. 오늘은 지금 휠 구동 개통 분해 정비 시간인데 일단 여기까지.